야, 30만 도민이 됐나요? 30만 도.
2003년 정부의 진상 보고서를 통해 확인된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무리한 진압을 일삼던 군 책임자를 미화하고 4.3의 진실을 왜곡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제주 4.3 당시 박진경의 행적을 바로 알리고자 진실 안내판을 설치하게 되었다는 취지를 안내판에 담았습니다.
제주 4.3은 국가 차원의 진상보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최근 박진경에 대한 국가유공자 등록 취소 검토를 지시하셨습니다. 이번 지시가 신속하고 책임있는 후속 조치로 이어져 도민과 유족의 상처를 치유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세우는 안내판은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알리고 진실을 바로 세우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이 표지석이 올바른 역사 인식으로 나아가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주도의회는 도와 국회, 유관기관과 협력하여 역사 왜곡을 막기 위한 특별법 개정 논의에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오늘
저 유족회는 국방부의 강한 유감을 표하며 무공훈장 취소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앞으로 4.3 왜곡과 희생자 유족의 명예훼손 처벌에 담긴 4.3 특별법 개정안이 조속히 국회에 통과해 주실 것을 국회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기자도 입회해 허리끈 없는 장교복을 입고 문중이
5살의 나이를 마지막으로
하늘 쪽으로 머리를 돌려 노래를 부른다.
헤어져 떠나갈 사람의 마지막 바람.
넓은 사나이 마음 가슴에 울리는.